제가 올 초에 계획했다가 반쯤 실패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로 바로 운동인데요. 맨날 뛰어야지 하면서도 막상 운동한 날이 얼마 안 되네요. 그리고 두 번째가 모바일 게임 진득히 할 만한 거 찾기입니다. 요새 모바일 게임이 피씨 게임보다 잘 나오다 보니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워낙 그래픽 좋은 게임은 사양도 높다 보니 또 버벅거리고 용량도 없고 뜨겁게 발열나고 하는 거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저는 모바일 게임을 위한 태블릿을 찾아봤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으로 게임만 돌리기에는 배터리 걱정도 되고 다른 용무로 집중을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모바일 게임이라는 사용 목적에 맞게 태블릿 구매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태블릿은 바로 레노버 y700 사 세대 태블릿입니다. 이 태블릿의 가장 큰 특징은 강력한 성능, 넉넉한 메모리, 그리고 휴대성입니다. 고사양 게임에서도 렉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스펙만 봐도 상당히 강력하죠. 실제로 사용해보면 체감이 확실합니다. 원신이나 붕괴 스타레일 같은 고사양 게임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돌아가고 프레임 드랍이나 발열 문제도 거의 없습니다. 화면 크기는 팔 점 팔 인치로 이동 중 사용하기에 부담 없는 적정 사이즈입니다. 무게 또한 가볍게 설계되어 있어 손목 피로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죠. 물론 완벽한 제품은 없습니다. 직구 제품의 경우 한글화나 설정 조정이 필요할 수 있고 에이에스 및 보증 범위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태블릿은 현재 태블릿으로 나는 영상 보는 것 말고 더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존 최고의 성능을 줄 수 있는 태블릿입니다. 현존 최고 성능 게이밍 태블릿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 태블릿은 올도큐브 iPlay 칠십 mini Turbo입니다. 이 제품은 십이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중옵션 이상으로 게임할 때 끊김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화질 그래픽의 모바일 게임도 프레임 드랍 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 팔 점 사 인치의 컴팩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서든 휴대도 간편합니다. 뿐만 아니라 발열 억제 능력도 훌륭해서 장시간 게임을 해도 뜨거워지지 않아 손에 부담이 가지 않아요. 아이들이 사용할 때도 학습 콘텐츠, 동영상, 앱 활용까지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이 정도 스펙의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비슷한 스펙의 브랜드 제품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최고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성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태블릿은 국내 정식 발매된 게이밍 태블릿 레노버 리전 탭 y700 삼 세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제품은 지금 살 수 있는 가장 완성도 높은 휴대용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우선 성능부터 볼게요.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프로세서에 십이 기가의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의 용량, 팔 점 팔 인치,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스펙만 봐도 상당히 강력하죠. 실제로 사용해보면 체감이 확실합니다. 레노버가 이 제품을 정말 게이밍 전용으로 최적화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터치 반응이 빠르고 게임 전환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디스플레이는 팔 점 팔 인치지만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작지만 시원한, 딱 보기 좋은 화면입니다.
배터리와 휴대성도 인상적이에요. 무게는 약 삼백오십 그램대로 가볍고 육천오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세 시간 이상 연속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발열도 심하지 않아서 휴대용으로 쓰기에 부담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손 안에 미니 콘솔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슬롯이 없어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없습니다. 또 스피커의 중저음이 약간 부족한 편이에요. 하지만 게이밍 중심으로 설계된 제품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새 태블릿 중에 추천드리는 태블릿은 y700 사 세대 태블릿입니다. 이유는 방글화만 유튜브나 블로그로 보고 할 수 있다면 셋 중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태블릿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추천한 현존 최고 성능의 게임용 태블릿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